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박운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불령 레조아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박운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폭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불령 레조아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박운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불령 레조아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박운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롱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롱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롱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롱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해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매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천유 탐랑 금운 녹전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폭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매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매성보화 옥청진황 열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전 문곡 염정 무곡 파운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폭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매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매성보화 옥청진황 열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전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폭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망형 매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매성보화 옥청진황 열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여 탐랑 금운 녹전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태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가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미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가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회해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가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화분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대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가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엄원 내성 보화 옥청 진왕 여불령 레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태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롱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롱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롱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롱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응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
천역 탐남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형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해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구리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엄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롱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매청 내정 구규 광명 보호 아신 여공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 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레조아 사바하.